안녕하세요. 2020년 8월 8일 토요일 저녁 10시 18분입니다. 지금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30강 오늘 하는 날인데요. 29강까지 온라인 법인 설립하는 1인 매매 법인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지난주까지 온라인 법인 설립 시스템을 이용해서 1인 법인 만드는 방법을 말씀드렸으니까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다시 29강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30강입니다. 그래서 법인으로 운영하면은 개인에게 적용되는 세제들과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지금 6.17 부동산 대책이 나오면서 부동산 매매법인도 굉장히 어려움이 있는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지분경매는 아파트나 다세대나 다가구 또 상가 같은 이런 그 건물 위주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바로 토지 위주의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투자에서 우리가 그 법인으로 운영해 가지고 이런 지분 소액 투자로 투자금이 작고 규제를 덜 받는 이런 토지 투자로 눈을 돌려 가지고 이런 상가나 주택보다는 더 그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법인으로 운영을 합니다. 그냥 개인으로 운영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개인 사업자로 운영하는 방법이 있고 법인 사업자로 운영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운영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중 아주 유리하게 형태의 이런 그 투자 방법이 어떤 건가 우리가 제시하는 것이 바로 법인 사업자 운영 방법입니다. 그래서 개인 사업자하고 법인 사업자하고 그냥 개인으로 투자할 때 어떤지, 개인 사업자하고 개인은 취득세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보유세도 그렇고요. 재산세, 종부세가 이제 나올 거고요. 임대에 대해서 종합소득세로 개인이나 개인 사업자나 똑같습니다. 양도할 때 비과세 부분이 오히려 개인이 있고요. 종합소득 일반과세나 비교과세 해가지고 개인 사업자는 내게 되고요. 개인 같은 경우에는 주택 임대업을 할 때 취득세, 양도세까지 다양하게 감면을 받는데 이 6.17 대책으로 인해 가지고 이러한 혜택들이 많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세제에 관련해 가지고 지금 우왕좌왕할 이때 어떤 사업자로 운영해야 될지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법인 사업자로 운영할 때의 취득세, 개인 사업자 거의 비슷한데요. 중과세 부분에서 이런 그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 같이 과밀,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을 피해 가지고 이렇게 그 법인을 설립해야 된다. 또 보유세에 관해서 재산세에 관해서는 똑같은데요. 종부세에서 공제받거나 두 주택 이상 추가 과세 이런 것만 다르지 토지를 투자했을 때는 아주 큰 혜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법인세 같은 경우에 임대는 법인세로 종합과세가 되고요. 또 양도할 때도 법인세로 이런 과세가 됩니다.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개인 사업자하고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이런 취득과 임대, 양도에 관련돼 가지고는 법인 사업자가 훨씬 유리한데 아무래도 그 자금 출처 조사가 앞으로 있을 거라는 이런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부동산 법인으로 하게 되면은 앞으로는 또 세무 간섭들이 개인도 마찬가지고요. 굉장히 높아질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양도세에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이러한 경우에 개인이나 개인 사업자나 법인으로 운영할 때 이런 이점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우리가 하는 지분경매 토지에서는 개인 사업자보다는 법인 사업자로 운영하시는 게 훨씬 좋다. 그래서 최근에 법인에 대한 이 규제 얘기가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법인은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그 설립해서 회사를 운영하는 건데 이러한 그 상법에 의해서 또 민법에 의해서 태어난 게 바로 법인입니다. 그래서 그 자본주의 국가에서 부동산 법인에 대해서 지금 색안경을 끄고 보고 있는데요. 그렇지만은 이 부동산 법인을 운영할 때 상당히 의미 있는 이러한 그 부동산 규제 측면에서 혜택을 볼 수 있는 이러한 그 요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개인들이 주택을 취득하고 양도하고 할 때 규제 상당히 셉니다. 그런데 여지까지는 법인이 이들에 비해서 규제 강도가 굉장히 상대적으로 약했기 때문에 이런 규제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도 우리 지분경매 같은 경우에는 토지를 이용해서 이러한 그 수익을 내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아주 깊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 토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서 이 유튜브 일반 방송에서는 제가 다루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공부를 깊숙이 깊은 공부를 하고자 하시는 분은요. 매주 수요일날 운영하고 있는 실전반 6개월 과정의 강의를 수강하셔서 듣게 되면 아주 쉽게 처리하면서 일반인들은 접근할 수 없는 특수물건 중에 특수물건들을 처리하는 방법, 또 물건을 선정하는 방법, 그래서 우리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6개월 과정으로 말씀드리는데요. 다음 주 8월 12일 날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실전반 강의가 있습니다. 매주 계속해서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참석하셔가지고 이러한 등록하셔서 법인 규제에 관련된 얘기도 좀 들어보시고 물건 선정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의를 하니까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법인이 다주택인 경우에 이제는 그 큰 혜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추가 과세, 취득세, 양도세 측면에서 지금까지는 개인보다는 법인에 굉장히 상당한 혜택이 있었는데 이제 규제 때문에 아주 힘들어진 이런 상황인데요. 이걸 피해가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들도 아직까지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법인을 낼 때 사무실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서울 수도권에 있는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 밖에다가 사무실을 둬야지, 만약에 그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 내에다가 두게 되면 중과세를 맞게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그래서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 밖에다가 상주 사무실 말고 비상주 소호 사무실, 임대료만 지급하는 소호 사무실을 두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요. 바로 이 과밀 억제 권역 내에 인구 집중을 유발하지 않는 지역에서 해야지만이 하게 됩니다. 이런 그 세제 혜택이 있어요. 그래서 취득세, 중과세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상주한 아파트가 좋으냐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요. 상주하지 않아도 설립할 수가 있습니다. 소호 사무실을 통해 가지고요. 그리고 신용카드를 여러분들이 법인을 하게 되면 신용카드를 사용해 가지고 또 세제 혜택을 받는 부분이 있고, 또 비상주 사무실을 운영할 때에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혹시 모르는 조사에 대비하기 위해서 사무실 근처에서 식사를 하는 이러한 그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흔적들을 많이 남겨두셔야 이러한 그 비상주, 상주하지 않는 소호 사무실을 운영하는 1인 법인 같은 경우에는 신용카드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그 사무실에 운영하고 있다는 이런 그 증거죠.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이 책입니다. 이 책에 오늘은 37페이지 할 차례인데요. 우리가 37페이지 이 송달에 관련된 얘기가 하고, 오늘은 이제 이사불명에 대해서 말씀을 조금 드릴 건데, 그 전에 우리 이 동영상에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질문을 통해서 하시는 부분에 제가 답변을 못 해드려서 오늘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신화섭 씨가 이제 2주 전에, 2일 전에 이렇게 글을 주셨어요. 제가 그 동영상한데 공유자들 중 그 답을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 공유자들 중 주소를 알 수 없는 사람들이 있으면 우체국에서 접수 자체가 안 됩니다. 어떻게 내용 증명을 보내나요? 이걸 잘 모르셔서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다시 자세히 좀 설명드릴게요. 공유자들 주소를 알 수 없는 경우는 없습니다. 등기부등본에 타 공유자 주소는 무조건 써 있는데요. 그게 이사를 가가지고 송달이 안 되는 경우는 있어도 주소가 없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1차적으로는 그 주소에 사는지 안 사는지는 이렇게 그 내용 증명을 보내봐야 아는 겁니다. 우체국에 접수조차 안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런 건은 여지까지 한 번도 없고요. 지금 뭔가 착각을 하고 이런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공유자의 주소는 부동산 등기부등본에 있는 주소로 일단은 보냅니다. 거기에 의해 가지고 이사불명이라든가 제가 이 책에 지금까지 강의했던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송달 문제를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폐문부재라든가 이사불명이라든가 수취인불명, 수취거절 이렇게 네 가지 형태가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오늘은 이사불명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 건데요. 이런 경우는 없으니까 그냥 등기부등본에 있는 내용을 갖고 여러분들이 내용증명을 그냥 보내시면 되는데, 내용증명이 반송돼서 돌아온다. 그런 경우에 당연히 그냥 반송된 거를 보고 공유물 분할 소송을 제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질문이 뒤에 빠져서 그런데요. 주소 보정 명령을 받고 이 D가 공유물 분할 소송을 제기해서 주소 보정 명령을 받고 초본 발급 등을 진행할 수 있는 것 아닌지요? 맞습니다. 그대로 반송된 그 우편물을 갑 제1호증, 2호증으로 이렇게 첨부하셔가지고요. 내가 이렇게 그 타 공유자들한테 경매로 낙찰받은 이후에 우편물을 내용증명으로 보냈는데 반송되어 돌아왔다. 그래서 어떻게 연락할 길이 없기 때문에 공유물 분할 소송을 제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렇게 해서 내게 되면요. 재판부에서는 공유물 소송의 소송장을 또 같은 주소로 보내게 됩니다. 그럼 반송돼서 돌아오겠죠. 그럴 때 바로 주소보정 명령을 받게 되는데요. 그 주소보정 명령과 신분증을 갖고 가까운 그 주민센터에 가시게 되면 타 공유자의 초본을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초본을 다시 재판부에 제출해가지고 이 또 송달을 통해가지고 또 만약에 제출했는데도 송달이 안 되면 재송달, 재송달이 안 되게 되면 마지막까지 해가지고 공시송달로 해가지고 끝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그러는 건데, 여기에서 아주 좋은 그 질문을 하셨어요. 근데 공유자들 중 주소를 알 수 없는 사람이 있으면 우체국에서 접수 자체가 안 되는데 어떻게 보내느냐, 내용 증명을. 이 질문 자체는 이 주소를 알 수 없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보낼 수 있다. 그러나 주소가 틀려서 반송되어 올 수는 있다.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또 일주 전에 손한솔 씨가 질문하셨는데요. 잘 공부하고 있습니다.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할 때 소송물가액이란 지분 낙찰 금액을 말씀하신지요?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조금 잘못된 것 같죠? 소송물가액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여기 책에 보시면요. 제가 36페이지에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36페이지인데요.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36페이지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소장 앞에 소송물가액이 있는데 소송물가액 앞에 임차료라고 써 있습니다. 그럼 결국은 소송물가액은 임차료, 우리가 1년치를 청구할 수 있는 그 임차료가 소송물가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소송물가액을 바로 인지대금을 또 이 소송물가액 갖고 인지대금을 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질문하신 내용 중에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할 때 소송물가액이란 지분 낙찰 금액을 말씀하신 건지 아닙니다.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1년치 임차료에 해당하는 금액이 바로 소송물가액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그러니까 첫 번째 나온 책이죠. 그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책에 바로 나와 있는 이 36페이지에 나와 있는 소송물가액은 1년치 임차료라는 이 부분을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혹시 대구에는 강의가 없으신지요? 책은 잘 읽고 있습니다. 네, 손한솔 씨 감사합니다. 대구에는 아직까지는 지금 강의가 계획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네 번째 이제 질문하신 분 때문에 같이 좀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특강도 온라인으로 수강할 수 있게끔 오픈해 주세요. 가고 싶지만 지방이라 시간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요. 네, 지방도 생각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죄송하지만 아직까지도 특강, 일일 특강을 얘기하는 건데요. 일일 특강에 대해서는 지방 강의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혹시 온라인으로 수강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매주 수요일 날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으로 실전반 있는 이 과정, 잠깐 밴드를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이런 그 특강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없지만 온라인 강의는 있습니다. 6개월 과정인데요. 이 과정, 실전반 과정에 관련돼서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일일 특강보다는 이런 그 실전반을 통해서 진짜 이 배움을 통해 가지고 지분경매를 완성할 수 있도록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8월 20일 목요일인데요. 8월 20일 날 목요일 날 4시 반부터 7시 반까지 서초동 교대역 13번 출구 근처 강의실에서 1일 특강을 합니다. 등록비는 5만 원이고요. 협상기술과 또 나홀로 소송 관련해 가지고 이 유튜브나 또 책에도 공개하지 않는 물건 선정하는 요령이라든가 또 선정하는 방법에 관련돼서 아주 깊고 심도 있는 공부들을 합니다. 우리 홍봉기 사무총장님 010-3033-9074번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이 등록비는 5만 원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 6개월 실전반 과정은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잠깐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오프라인 과정은 400만 원 합니다. 근데 온라인 과정은 200만 원 하는데요. 6개월을 이제 온라인 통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역시 홍봉기 사무총장님 010-3033-9074번을 통해 가지고 같이 등록하고 하는 부분들 여러분들이 상의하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됩니다. 매주 수요일 날 있는데요. 다음 주 8월 12일 수요일 날 저녁 7시부터 공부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아까는 요 소송물가액에 관련돼서 지분경매로 토지개발업자 되기 부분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공부할 부분이 이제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의 이사불명에 관련돼서 말씀드립니다. 이사불명, 아까 같이 타공유자 낙찰받고 타공유자 부동산 등기부등본에서 주소를 보고 보냈는데요. 타공유자가 이렇게 이사한 사실을 우리는 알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용 증명을 보내보면 이사 간 경우를 알 수가 있겠죠. 우체부가 이사를 갔는지 아니면 폐문부재인지 살고 있는데 외출을 한 폐문부재인지 또 수취 거절인지 수취인 불명인지 정확하게 이렇게 우체부가 방문을 해가지고 이 내용 증명을 갖고 가게 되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반송돼서 돌아오는 거거든요. 만약 찾아서 그곳에 살고 있다 그러면 특별송달을 하게 되는데요. 정말 이사를 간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법원으로부터 주소보정 명령을 받고 이런 주소보정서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제출하게 됩니다. 이제 다시 초본을 발급받는 거예요. 보정 명령서를 갖고서 가까운 주민센터 가서 바로 상대방의 초본을 받고 진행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오늘 중점적으로 계속해가지고 우리가 가장 지분경매의 단초, 처음 키를 열어내는 이 발송, 내용증명 발송에 관련돼서 말씀드리는데요. 계속해서 폐문무죄 말씀드렸고요. 오늘 이사불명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음 주에는 이제 수취인 불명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아까 질문 내용과 같이 이렇게 알 수 없지 않느냐, 공유자들 중 주소를 알 수 없는 사람들이 있으면 우체국에서 접수 자체가 안 되는데 어떻게 내용증명을 보내나요? 이런 질문은 있을 수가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부동산 등기부등본에 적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통해 가지고 같이 내용증명을 발송하게 되면 상대방의 주소지를 끝까지 찾아낼 수 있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서 문제지 결국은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 봉착했더라도 여러분들이 매주 한 번씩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강의하는 이 강의를 통해 가지고요, 이런 그 발송 또 내용증명 우편에 관련된 내용들 완벽하게 숙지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긴 장마 가운데 여러분들 또 한 주간 건강하고 행복한 그 한 주 보내시고요. 지금 장마가 무척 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 장마에 비 피해 없으시고요. 이 건강 정말 잘 지키셔야 됩니다. 코로나19도 점점 확진세가 증가 추세에 있고, 또 이런 긴 장마 때문에 많은 그 지금 수재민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남부지방 또 중부지방 이렇게 계속해가지고 그 장마 전선이 아래 위로 오르내리면서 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도 차분한 마음으로 공부하시면서 한 주 잘 지내시고요. 다음 주에 또 제가 주말에 여러분들 이 새로운 소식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